구례 화엄사 명부전에는 불교의 사후세계를 관장하는 지장보살 삼존상과 함께 죽은 사람의 죄를 심판하는 열 명의 왕인 시왕이 모셔져 있습니다. 명부전은 임진왜란으로 소실된 후 천육백삼십 년에 재건되었으며 내부에 봉안된 시왕상들은 각 왕의 지옥에서의 역할과 성격에 맞춰 다양한 표정과 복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왕들은 지옥의 왕이자 지장보살의 협시인 도명존자와 무독귀왕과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왕상의 정확한 제작 시기나 작가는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십칠 세기 후반 호남 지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했던 유명 불상 조각승 색난이 제작한 작품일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왕상들은 조선 후기 불교 미술의 특징을 잘 보여주며 각 상의 생동감 넘치는 표현과 섬세한 조형미가 돋보이는 불교 문화재입니다.